아 내가 왜 시안이 거 주냐?
아니야, 규리 거야, 그거.
이거?
어.
내 거지.
엄마 이거 봐.
뭐야, 얘는 또 뭔데?
덤부터로.
얘는 또 뭔데?
이 덤부터로.
로보트인데?
시안아 이거 누나 거.
와, 규리 거는 구급차다.
아, 내 거. 아, 아.
아, 기, 시안이가 맨날 자동차 못 갖고 놀게 해가지고 산타 할아버지가 규리 것도 같이 주셨나 보다.
뭐, 나 헬로카 무지개는?
몰라?
어, 헬로카 무지개도.
어, 시계 여기 안에 있나 보다. 응.
시계 안에 있다고?
아빠 이거 봐봐 내 거야.
아니야 시계는 안 들어있어.
아, 그래?
아빠 이거 내 거야.
이거 이거 따로 모아놨는데.
음.
아빠.
나중에 시계 사면은 이거 끼면
아빠 이거 내
이거 여기 끼면
오.
거.
헬로카 무지개.
나 또 헬로카프터.
진짜 뭐야, 이번 규리 무슨 차야? 와, 이것도 경찰차다. 이거 특공대 차다. 특공대 경찰차.
와.
아니, 뭐, 김시현이 말도 안 되는데 뭐 이렇게 큰 걸로 주셨대? 산타 할아버지 다 전화해서 가, 가, 가져가라 그래.
아니야.
헐.
규리야. 아.